저희 팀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One Dream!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온 왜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감사드려요. 예.
노래 막바로 틀어줘도 되지?
네, 전체적인 대형 좀 줄게. 좀 더 들어.
네, 이러면
좀 더 들어. 엄청 많이 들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Dream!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네, 저희 이번 데뷔 앨범 꿈이잔 스타의 타이틀곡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랐다. 사춘기에 접어든 소년의 성장통을 뿔이라는 단어로 독특하게 표현한 곡입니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이돌 라디오 정일 MBC 라디오 표준 FM 95.9
너희를 위해서 우리가 만들었다. 봐봐, 들어봐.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수빈, 연준, 범규, 대현, 휴닝카이,
아이돌 라디오 DJ는 정일 아이돌 라디오 DJ는 정일
이 정도야 우리가.
어느 날 아돌라이 TXT가 나왔다.
자, 연준아 준비.
웰컴 아이돌 라디오.
간다. 연준이 큐.
MBC Idol Radio. This is one of a kind, the matchless idol show in the world. Now, let me introduce the host of the show. Let's play with this good boy, DJ BTOB 정일훈. Boy, boy, boy.
첫 곡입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랐다.
대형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거 준비해주면 우리가 넣어줄게.
뭐요?